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예수여 나를 기억하소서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여 나를 기억하소서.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이 다 중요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고 또 양쪽에 강도가 한 사람씩 달렸어요. 예수님은 가운데 십자가에 달렸고 양쪽에 강도 한 사람씩 달렸어요. 그런데 한편 강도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했고 예수님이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 구원자이심을 믿지 않았어요. 몰라요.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대하여 그 비난하는 겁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비방했어요. 비방, 조롱한 거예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예. 그리스도라는 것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자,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분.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진실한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고 조롱하는 거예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네가 그리스도하면, 정말 그리스도하면 너도 구원받고 우리도 구원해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이 구원이라는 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이제 달렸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죽잖아요. 너도 살고 우리도 살려봐라. 이렇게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비방하여 가로되 그러잖아요. 비방하고 비방하는 말로 말하는 겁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비방했어요. 조롱한 겁니다. 그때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한편 한쪽에 있는 강도가 그 옆에 있는 강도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꾸짖었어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비방하는 그 사람을 향하여 꾸짖었어요. 그 사람을 꾸짖었어요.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네가 죽어가면서도, 너 죄로 인해서 죽어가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죄인이 벌받는 것은, 죄인이 죽는 것은 당연하다고 하는 겁니다. 죄인이 벌을 받는 건 당연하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너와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에서 벌 받는 것, 죽는 것이 당연하지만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너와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것이 당연하지만, 죽어 마땅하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변호하는 거예요. 지금 이분은 우리와 같지 않다. 이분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이분은 의로우신 분이다. 이분은 죄가 없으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 예수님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아멘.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오셨고 하늘나라로 가신다는 것을 이 한편 강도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의인이신데 의인만이 가는 하나님 나라에 가시거든, 하늘나라에 임하시거든 당신의 나라는 바로 하늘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오신 당신이 하나님께로, 하나님 나라로 다시 가시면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아멘.
자기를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멘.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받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에, 죄가 없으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한편 강도가 인정하는 겁니다. 옆에 있는 강도에게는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분은 의로우신 분이죠. 죄가 없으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자기 영혼을 부탁하는 거예요. 자기 영혼. 믿음이란 그 결과가 영혼이 구원받는 겁니다. 육체는 누구나 한 번 죽지만 그 다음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예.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는 예수님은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그는 죄가 없으시니라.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는 에, 대제사장으로서 오신 분이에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죄 없으신 분이 오셨던 겁니다. 그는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오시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면 하나님은 그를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살리시고 우리도 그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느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이란 의롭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를 의로 정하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독자를 바치라고 말씀했을 때 그대로 순종하잖아요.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에게도 본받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예. 믿음이란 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예, 증거를 받았느니라. 예. 하나님은 보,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안 보여요. 하나님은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를 기뻐하셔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을 주셔요. 하나님은 상을 주셔요.
믿으면 구원받고 영원히 구원받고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상이 있어요. 보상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문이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고 꼴도 얻는 거예요.
아멘.
구원을 받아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도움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천국을 갈 수 있어요. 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무슨 말이냐면, 예. 심령이 가난한 자, 무슨 말이냐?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데 천국이 저희 것이라. 하나님의 도움을 마지막으로 삼는 거예요. 예. 사람들의 도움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움은 우리에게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것을 다 하시는 분이에요. 전지하고 전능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은 예, 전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예, 그런데 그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듣는 거예요. 예, 설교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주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보좌에, 하나님의 보좌가 의의 보좌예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의란 바로 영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 안 보이지만 하나님은 계셔요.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안 계신 거 아니에요. 보이지 않아도 계셔요. 살아 계셔요. 그런데 우리가 안 보이기 때문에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이에요. 우리를 의롭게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죄인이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약속한 그분, 예. 하나님의 약속은요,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겠다는 겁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분이 예수님이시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 말씀하잖아요. 여자의 후손, 그리고 뱀의 후손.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서로 원수가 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뱀의 후손은 마귀를 가리키는 겁니다.
마귀는 영적 존재예요. 하나님도 영이시고 사람도 영적 존재예요. 사람은 흙으로 된 부분과 또 영으로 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영혼이라고 하는 겁니다. 흙에, 흙에서 난 부분은 바로 흙으로 돌아가지만 하늘로 온 영혼, 영혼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람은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소천하셨습니다. 소천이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혼을 부르셔요. 때가 되면 너 와라, 내게로 오라 하고 부르면 하늘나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를 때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면 예, 몸은 땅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께로 본 영혼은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을 가져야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수를 만나면 하늘나라로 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영혼의 구원주로 오신 분이에요. 그분이 이름이 예수예요. 그분이 예수예요. 그분을 가리켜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말씀은 하나님이셔요. 근데 이 말씀이 바로 육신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어둠은요 빛을 못 이겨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오시니까 마귀가 도망가는 겁니다. <laughs> 마귀가 쫓겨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귀는 불법한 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쫓겨났잖아요. 마귀는 하나님께 정죄받았어요. 하나님께 정죄받고 에, 심판받고 하늘로부터 쫓겨난 겁니다. 그가 마귀예요. 그런데 그 정체를 아무도 몰라요. 그를 몰라요. 마귀가 이 세상 임금이 되었는데 사람들을 죽이는 권세가 있는데 그를 몰라요. 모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는 참 빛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하나님이 먼저 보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바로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아멘.
거듭남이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부터 나는 겁니다. 사람은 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셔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아담 안에서는 다 죄인이었어요. 한 사람 때문에 다 죄인이 된 거예요. 아담 안에서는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예수 안으로 들어가면 의롭게 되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는 영원히 살고 천국에 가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 안에 있지 말고 예수 안으로 옮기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래서 믿음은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성령으로 깨달아져요. 아, 밥만 먹어서 사는 게 아니구나. 나이가 많아서 죽는 것이 아니고, 아, 사람이 죽는 건 죄 때문에 죽고, 이 죄 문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해결해 주셨구나. 그가 죽으시면 우리가 살게 되는구나.
아멘.
아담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laughs> 먹었어요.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서 먹었잖아요. 마귀는 거짓말쟁이에요. 그래서 선악과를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먹지 말아라. 그런데 먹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에게 죄인의 죽음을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를 믿으면 우리도 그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의 죽음을 담당하신 분이에요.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겁니다.
아멘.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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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종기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아멘.
악을 행하는 자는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밝은 데로 예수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빛이니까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살려면은 예수님께로 오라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담당하러 오셨어요. 그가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오시면 모든 귀신을 쫓아내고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병을 다 그가 짊어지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 병을 다 고치러 오시는 분이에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은 것 때문에 우리가 이걸 시인하면, 믿음으로 시인하면 치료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암병도 떠나가고 모든 병이 다 치료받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모든 병을 고치셨어요. 귀신들을 내어 쫓았어요.
아멘.
이것을 우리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 믿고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쥐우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믿음으로 낫는 거예요. 믿음은 산을 옮기는 겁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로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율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오늘 강도 두 사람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뭐 바뀌었습니까? 이제 시간이 가면 죽는 거잖아요. 예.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는 죽음을 위해서 오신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다고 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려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이 높인 겁니다. 예수는 자기를 낮추셨지만 아버지가 아들을 높이신 거예요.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사도들은 그 이름, 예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 여김을 기뻐하면서 공의 앞을 떠나니라. 저희가 성전에 있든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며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겁니다. 구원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예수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물을 떠난 물고기가 혹시 살지 몰라도 예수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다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이렇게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예수님을 늘 사랑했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렸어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한 겁니다. 사도들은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부친을 버리고 배를 버리고 그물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겁니다. 의심 많았던 도마는 예수님을 의심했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도마야 이리 와서 너 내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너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주님이 말씀하자 그는 이렇게 예수님께 대한 자기의 신앙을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참 하나님이셔요. 이 고백을 하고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같이 두 사람의 강도가 못, 이렇게 못 박혔는데 한 사람은 구원받고 은혜로 구원받고 한 사람은 은혜, 은혜 받지 못해서 구원 못 받았어요. 한 사람은 천국에 가고 낙원을 통해서 천국으로 가고 한 사람은 음부를 거쳐서 <laughs> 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운데 놓고 한 사람은 천국 가고 한 사람은 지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 세상에 사람들이 많지만 예수님을 가운데 놓고 양쪽에 강도 두 사람이, 한 사람은 은혜 받고 구원받고 낙원으로 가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잖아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분이 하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늘의 모든 권세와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예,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음식 먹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꾸짖으셨어요. 왜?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을 책망하시고 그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을 손을 나으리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진짜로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처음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 사흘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낙원으로 강도를 초대해 주셨어요. 강도는요, 아무런 착한 일을 한 게 없어요. 그런데도 은혜로, 은혜로만 구원받는 거예요. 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요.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와서 그러잖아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다시 한번 말하잖아요. 마리아여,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다. <laughs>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어요. 그래서 그의 가족이 여덟 식구가 다 구원받았잖아요.
아멘.
은혜를 받으면은요, 구원받는 겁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에요.
아멘.
복음은 은혜의 복음이에요. 강도와 같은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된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해요. 왜? 하나님의 선물이니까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그냥 주는 거잖아요. 아무런 공로가 없잖아요. 정말 이 은혜의 복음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겁니다. 사람들은요, 자기 양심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건, 이거는 착하고 이것은 악하고 선악을 구분하는 겁니다. 선악을 구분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는 거예요. <laughs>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선을 취하고 모든 면에 선을 취하고 악은 버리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만이 이건 선하고 이건 악하고 이건 하나님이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는 선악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선을 취하라 그러잖아요. 모든 면에 선을 취하라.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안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구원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이잖아요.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러 가십시다.
아멘.
예수님, 나는 죄인이고 옆에 있는 친구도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시거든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나를 기억만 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복음, 은혜의 복음 전하러 가십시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벨 학자가 하나님 비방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